아니, 아, 풍요가 날려.
오, 모래시계.
안 와! 왜 안 오냐고. 아니.
다.
아니, 노움 죽이려고. PK 없어서 노움한테
아니, 너무 내가
아니, 얘가 더 중요해.
죽은.
아, 홍사 빵댕이 존나 치는 시감, 이거. 막.
아이고.
야, 봐봐, 야! 봐봐, 얘 빵댕이 만지면!
야, 야, 기다려봐!
얘 빵댕이 만지면 얘.
야, 기다려봐, 기다려봐! 야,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! 니네 다 나와! 발사!
야!
<laughs> 조져.
마법사다!
한 번 더! 발사!
밀어줘, 밀어줘, <laughs> 밀어줘. 아!
<laughs> 야, 야, 저거.
발사!
야, 999 서클 마법사 아니?
아니, 미친놈, 야, 사람을 죽이면 없어.
아니, 저 내가 안
그니까.
벌써?
죽였어!
너가 죽였어.
야, 야, 야!
현빈이는 내가 이거 옮기다가 죽었고, 예찬이는.
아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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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
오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왜 다 죽어!
마법사던데! 야, 쟤 인간의 경지는 넘었는데, 쟤? 구서클 마법사인데?
아, 진짜 어이없어.
아니, 이 새끼.